안녕하세요. 홈패션소잉 강사 서옥주입니다. 오늘은 제6강 내추럴 보조 가방입니다. 고급스럽게 귀엽게 두 가지 컨셉입니다.
거치입니다. 거치 40에 80짜리 하나에 25cm에 80cm 한 장을 길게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쭉 박음질해서 아무래도 이게 각목 자수이기 때문에 각목 자수는 여기가 구멍이 뚫려져서 밑에 원단은 펴주고요. 위에 원단은 살짝 덮습니다. 그리고 밑에 원단은 내가 이렇게 잡아 당기는 듯한 느낌으로 하시고요. 위에 원단을 잠깐 밀어주는 듯한 느낌으로 합니다. 그래야지 노루발이 먹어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이렇게 왼쪽 잘 맞추고요. 잘 하고 오른쪽도 토닥토닥 걸어주면서 이렇게 끝까지 박음질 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박음질 했습니다. 덧붙였던 각목 자수와 각목 원단에 지금 이음선이 있는 데를 이 레이스로 이렇게 덮으려고 하거든요. 이곳을 박음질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꽃잎만 보이게끔 하고 두 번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얘 또한 대박음질을 하시고요. 쭉 끝까지 발판을 한 번 누르면 침판에 이렇게 꽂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원단을 잡아 당기고 레이스를 반드시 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박음질 하시고요. 언제나 이거 반복 끝까지 이렇게 해서 또 이만큼 내가 박음질 할 만큼 맞잖아요. 그러면 다시 발판 누르면 바늘이 침판에 꽂혀요. 그리고 나서 잡아당겨 위에는 살짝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 또 갑니다. 이렇게 또 한번 하고 그리고 이렇게 또 갑니다. 계속 반복입니다. 반드시 펴고 덮고 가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끝까지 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제가 박음질 했지만 여기가 시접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시접을 감싸는 선이 이 꽃잎과 꽃잎 사이 이 코너, 그래서 여기를 박음질 할 겁니다. 살짝 밀어주는 느낌으로 박음질 합니다. 언제나 바늘 침판을 꽂고 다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끝까지 박음질 했습니다.
그 다음 밑에 속섬지 밑에 놓고 그 다음에 금방 만들었던 이 원단을 놓고요. 한 바퀴 삥 박음질 합니다. 노루발 간격이고요. 오른쪽 옆선에 노루발을 옆면을 대고 그 다음에 박음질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거치를 만들어 줬습니다.
거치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요, 속지는요. 속지는 한쪽 면을 창구멍을 남겨놔야 됩니다. 그래서 자로 위에는 10cm 정도 박음질 하시고 그 다음 13cm 정도는 박음질 안 하고 그 다음에 밑에까지 박음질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박음질 했습니다. 가방 밑바닥 만들려고 합니다. 바닥도 4cm를 줄 거예요. 4cm. 자, 여기가 박음질 선 있죠? 박음질 선 옆에서 반듯하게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정사각형으로. 그 다음에 이쪽 앞뒤 두 곳, 총 4곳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4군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을 만드는 공정입니다. 보시면 옆선에서 위에 이 네모 정사각형 네모 한 꼭지점을 접어요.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폅니다. 피면 일자가 되는 선이 있어요. 박음질, 대박음질 하시고요. 이거는 대박음질 3번 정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그 다음에 커팅 하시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냥 잘라줘 버리세요. 쪽까지 잘 든 걸로 이렇게 해서 넉넉하게 놔두고 이 시접을 잘라서 버립니다. 그래서 속지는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한쪽은 창구멍이 남겨 있고요. 이렇게 창구멍이 남겨 있고요. 한쪽은 그냥 다 전체 박음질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속지는 놔두시고요.
겉지를 이제 제가 스트링 끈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가방을. 그러려면 여기서 박음질을 잘 해야 됩니다. 처음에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반으로 접었어요. 위에서 시접 1cm 표시하고요, 3cm 표시하고요, 또 3cm 표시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박음질하고 여기는 박음질을 안 할 거예요. 박음질 안 하고 쭉 끝까지 박음질 합니다. 윗지 아랫지 반 접었으니까 똑같이 할 거고요. 위에서 이건 뜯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역시 그래서 대박음질로 서너 번 합니다. 그리고 쭉 갑니다. 3cm만 갔다가 바늘 꽂고 대박음질 또 하시고요. 그리고 다시 건너뛸 겁니다. 박음질 안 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 선에서 3cm 표시했던 선에서 박음질하고 쭉 갑니다. 양쪽 다 똑같습니다. 자, 끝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대박음질 하시고요. 그리고 속지와 마찬가지로 바닥각을 그려줍니다. 4cm, 여기가 4cm, 여기도 4cm, 이렇게 해서 양쪽 끝까지 속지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가방 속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 가방 끈을 달아야 되겠죠? 중심, 표시 이렇게 해서 중심이에요. 여기는 중심에서 7cm 정도 표시하시고요. 가방끈 표시입니다. 14cm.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가방 7cm. 이렇게 해서 가방끈도 여기 중심, 여기에 저기 중심선에서 이렇게 해서 맞춰서 이렇게 박음질 해주시면 괜찮죠? 이렇게 해서 역시 노루발 간격. 이렇게 해서 가방끈은 언제나 잡고요. 이렇게 잡고 꼬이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빼요. 저 움직이지 않았죠, 손. 그래서 그대로 놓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또 여기도 중심 선 맞추고 이렇게 해서 박음질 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요, 가방 겉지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가방끈 두 개를 속에다 넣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놨던 가방 속지를 뒤집어요. 이제 가방 속지만 뒤집습니다. 뒤집고, 자, 이 자체를 가방 겉과 겉이에요. 그러니까 겉과 겉, 속지의 겉, 가방 겉의 겉이 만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선과 옆선과 옆선이 만나는 점이죠. 만나요. 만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합폭합니다.
겉지와 속지, 겉과 겉기에서 한 바퀴 빙 박음질 해줬으면요. 이제는 속지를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아까 남겨놓은 창구멍으로 뒤집습니다. 이때는요, 뒤집을 때는 또 하나의 팁은요, 속지 먼저 뒤집어 놓습니다. 이렇게 속지 먼저 이렇게 해서 뒤집어 놓고요. 그리고 이제 겉지가 나옵니다. 겉지가 이 끈도 빼시고요. 그리고 왼손을 넣어서 이제 전체적인 테두리 안에서 이렇게 끄집어 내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다시 아까 남겨놓은, 뒤집어 놓은 그 창구멍을 통해서 속지를 한번 펴줄게요. 겉지를. 자, 아까 박음질했던 바닥 각을 세워줬던 이 꼭지도 이렇게 반듯하게 나왔고요. 여기도 이렇게 반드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속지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속지를 집어넣게요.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트링 끈을 넣고 옆에 남겨놓던 데 여기 부분 있죠? 여기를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겉에서 볼 때 이렇게 표시가 안 나게끔 시접을 양쪽으로 갈라서 이쁘게 놔둡니다. 이렇게 이쁘게 놔두고요. 그리고 한 바퀴 펴서 제가 다리미로 한번 눌러 오겠습니다. 다리미로 그래서 한번 쫙 눌러 줄게요.
뒤집어서 위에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가방끈을 앞으로 빼놓고요. 빼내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빙 박음질 할 겁니다. 역시 노루발 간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박음질 할 거고요. 다림질을 했기 때문에 약간 눌려져 있어서 박음질하기는 좀 편할 겁니다. 그래서 뒤로 잘 쓰다듬어 주고 앞으로 와서 다시 원단은 뒤로 반듯하게 밀어줍니다. 그리고 또 그만큼 내가 박음질 한 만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위에 한 바퀴 박음질 해줬습니다.
여기 선 보시면 그러면 여기가 3cm예요. 3cm. 그러면 쭉 3cm를 표시해서 선을 그을 겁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3cm를 또 그어줍니다. 3cm, 3cm 해서 그어 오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속지를 반드시 펴고요. 속지와 겉지가, 속지가 말려 들어가도 안 되고요. 그래서 속지를 잘 펴주시고요. 양쪽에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아까 박음질 하지 않았던 그 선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쏠리지 않게 그대로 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서 노루발 들고, 자, 대박음질 하시고요. 자, 밑에 원단 쏠리지 않게 펴주시고요. 그 다음 놓고요. 그 다음에 자, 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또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밑에 원단 쏠리지 않게 잘 펴주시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시접 양쪽으로 이렇게 쏙 해서 모양이 예쁘게 보이게 하고요. 그리고 나서 또 밑에 원단 3cm 박음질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박음질 하고요. 한 바퀴 또 빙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박음질 해 오시다가 반대쪽 옆단선에서도 마찬가지로 시접 양쪽으로 잘 갈라주고요. 그리고 마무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 스트링끈 있잖아요. 스트링끈을 한쪽에서는 요렇게 요 아까 그 구멍 속으로 넣어서 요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올 거고요. 이렇게 빙 돌아서 이렇게 올 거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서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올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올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꾸며 줄 거고요. 근데 여기서 5핀으로 넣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넣을게요. 한 바퀴 빙 넣어서 5핀으로 넣습니다. 하나는 이쪽에서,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처음 들어갔던 저쪽 편으로 나가게 하기 위해서 여기는 통과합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보면요.
이렇게 이제 이 정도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유분은 한 5cm 5cm 정도 해서 자를게요. 5cm 정도 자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5cm 정도, 5cm 정도, 이쪽도 5cm 정도 자를게요. 그 다음에 가끔 한 번씩은 잡아당겨서 샤링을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걸 속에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한번 묶고요. 다시 또 한번 묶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잡아 쏙 넣겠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4개를 다 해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묶었습니다. 여기에 코디를 해주겠습니다. 단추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다리미로 열편을 지워 오겠습니다. 이렇게 앞, 뒤, 그 다음에 각 잘 접어졌나, 그리고 뒤에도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수정할 것이 없다 했을 경우에 처음에 남겨놓은 창구멍 있죠? 창구멍을 조금 고급스럽게 하겠다 하고 싶은 분은 공그르기로 하고요. 이제 마무리로 창구멍을 박음질 해줍니다. 저요? 저는 공그르기로 하겠습니다.